좋다, 제군들. 자치령 따위 겁낼 필요 없다는 걸 보여주자고. 간격 좀 벌리고 정신 바짝 차리고 조심해서 간다. 움직여!
이런 짓을 저지르고도 무사리라 생각하는 오만한 자가 딱 하나 있지. 레이너. 내 그럴 줄 알았지. 워필드, 당장 출동해 레이너의 머리를 가져와. 알았나? 저놈하고 테러리스트 떨거지들 몽땅 다!
그쪽 길로 가면 안 돼.
이웃의 수상한 움직임이 있는지 주시하십시오. 불평불만은 발전을 저해할 뿐입니다.
사령관님, 자치령 홀로그램 선전물을 파괴하면 멩스크에 대한 저항 활동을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멩스크 얼굴을 보고 있으려니 고문이 따로 없군. 부숴버려! 다들 어디 있지?
물론이죠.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알았습니다.
망할 레이너, 우리는 어떻게 여기서 살라고?
분위기 안 좋아지는데.
사령관님, 대규모 자치령 병력이 마을 중앙에 집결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전에 얘기한 특급 배달 작전을 실행해볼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함께하죠.
열심히 일하십시오.
레이너.
테란 자치령, 열심히 일하십시오. 가슴을 펴십시오. 우리는 자치령의 영광을 위해 희생해야 합니다.
상황이 좋지 않군. 드디어 주민들을 찾았군.
식사는 발굴 현장에 도착하고 나서다.
우리 형이 지난주에 광산으로 떠났는데 그러고선 연락이 안 돼.
주민들이 다치지 않게 지켜라.
저놈들이 민간인을 쏘잖아. 움직여!
멩스크, 처벌을 받을 거다.
레이너 특공대다. 망할 반란군들이 지금도 충분히 골치 아프다고.
우릴 죽이려고 하잖아. 살려줘요!
둘 다 입 다물어.
레이너 보안관님, 이거 오랜만에 뵙네.
저희도 함께하겠습니다.
여기 제한구역이다. 너희 반란군 놈들을 모두 체포한다. 우리도 돕겠습니다. 아직 못 잡았나? 당장 처리해.
이봐, 당신들 자치령 소속이 아니잖아.
저게 왜 저러는 거지? 마구 날뛰잖아.
이제 여러분에겐 무기도 자원도 있습니다. 멩스크가 여러분의 삶을 멋대로 지배하게 두지 마십시오. 어, 뭐야, 제기라!
저놈들에게 맞서는 건 꿈도 못 꿨는데 그게 가능한 거군요.
열심히 일하십시오. 가슴을 펴십시오. 우리는 자치령의 영광을 위해 희생해야 합니다.